신하들의 장점만 보기. 정조가 말했다. 뜻은 높은데 실천이 따르지 못하는 자, 생각은 부족하나 고집스럽게 자신의 지조를 지키는 자, 모난 자, 멀리 밖으로만 도는 자, 명예를 좋아하는 자, 실속에만 주력하는 자 등 무수히 많은 유형의 사람이 있다. 사람은 장단점이 모두 있다. 나는 신하들의 단점은 버리고 장점을 드러내어 쓸 뿐이다. 나쁜 점은 숨겨주고 잘한 일은 안착시키고 잘못한 일은 뒤로 미룬다. 막힌 자에게는 여유를 두고 너그럽게 대하며 식견이 좁은 자에게는 넓게, 얕은 자에게는 깊게 대한다. 굳센 자에게는 부드럽게, 유약한 자에게는 강하게 대한다. 총명한 자에게는 차분하게, 교활한 자에게는 강직하게 대한다. 정조의 리더십은 탄력적이었다. 눈높이로 배려하기. 수원 화성은 공자의 대동사회 즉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구현한 신도시였다. 정조는 화성을 건축할 때 조선 국왕 최초로 백성들에게 봉급을 주었다. 겨울에는 노역자들에게 높은 직위의 양반들만 쓸 수 있었던 귀한 털모자를 선물했다. 또한 화성 건축에 참여한 힘없는 백성들과 격의 없이 술자리를 가졌다. 무허가 상인을 보호하기. 동대문, 남대문, 송파 지역에서 난전이 성장했다. 정조는 비단, 면포, 명주, 종이, 모시, 어물을 파는 육의전을 제외하고 나머지 시전 상인들이 갖고 있던 난전, 즉 미등록 상인, 무허가 상인들을 단속하는 권리를 폐지시켰다. 시전 즉 허가 상인은 물론 무허가 상인도 존중했다. 정조가 말했다. 가난한 백성들의 살림살이가 넉넉해져야 백성들이 착해진다. 정조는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거래할 수 있도록 시장 거래를 자유롭게 활성화시켰다. 민원 해결사. 정조는 꽹과리를 치는 격쟁제도를 실천해서 백성들과 소통했다. 화성 행차를 하면서 민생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 주었다. 정조가 해결한 민원은 3,000건이 넘었다. 정조는 백성들의 민원을 귀찮게 여기지 않았다. 1779년 정조가 효종의 능, 영릉을 참배하고 돌아가는 길이었다. 한 어린아이가 꽹과리를 치며 말했다. 저희 아버지가 유배지에서 돌아올 때가 지났는데 아직도 오지 않고 계세요. 속히 돌아오게 해주세요. 라고 호소했다. 안타까움, 억울함을 토로하는 어린아이의 부탁을 처리해 주었다. 정조가 행차할 때는 해당 지역의 목민관들이 함께 수행했기 때문에 보통 민원이 3일 안에 해결될 수 있었다. 임파워먼트, 채제공에게 수원 화성 건설의 책임을 맡긴다. 화성 건축 분야별 책임자들의 실명을 돌에 새겨 넣어라. 정조는 이름을 각석에 새겨 공사 실명제를 시행했다. 화성 남문, 팔달문에는 축성에 참여한 85명의 이름이 적혀있다. 평민들의 이름도 많다. 남의 힘 사용하기. 즉위 후에도 자객들이 침실로 쳐들어왔다. 밤새도록 공부했던 정조는 살아남았다. 정조는 홍국영의 힘을 빌려 자신의 즉위를 반대했거나 암살하려 했던 정적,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이복 삼촌인 홍인한, 화안옹주의 양자 정후겸을 숙청했다. 정조는 남의 힘과 능력을 활용해 정적을 제거했다. 사도세자 죽음과 관련된 홍봉한과 정순왕후의 오라비 김귀주를 제거했다. 반대 세력 포용하기. 정조는 12세 때 착한 것을 알려주고 사악함을 막는 것을 공경이라 한다. 라는 맹자의 글을 썼다. 임금에게 충원하지 않는 신하들을 간접적으로 질책했다. 정조는 신하들에게 채찍과 당근을 함께 썼다. 노론은 정조를 겁박했다. 정조는 어려서부터 불안과 두려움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 날이 많았다. 노론은 한양 종로 북촌에 집단 거주했다. 1776년 정조는 왕으로 즉위하면서 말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그러나 효장세자의 아들이다. 자신의 생부는 사도세자다. 그렇지만 법적인 아버지 즉 양아버지는 효장세자라는 말이다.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를 지지한 소론과 남인, 할아버지 영조를 지지한 노론을 모두 안심시켰다. 정조는 균형과 조화의 정치를 폈다. 정조는 영조를 왕이 되게 만든 노론을 일거에 제거할 수 없었다. 금난 정권을 폐지한 신해 통공으로 시전상인들과 결탁된 노론을 견제했다. 정조는 노론, 벽파의 우두머리인 정적 심환지와 299통의 서신을 교환하면서 정책을 조율했다. 때로는 보상으로, 때로는 질책으로 정조는 강력한 권력을 가진 반대파인 노론 벽파를 품어 안았다. 이것이 정조의 탕평책이다. 탕평이란 편당을 제거함을 말한다. 확신에 찬 국정운영. 영조가 물었다. 나라를 세운 것은 임금을 위한 것이냐, 백성을 위해서냐? 정조가 대답했다. 임금을 위하고 또 조선을 위해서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정조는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지만 정치 주체는 아니다. 라고 보았다. 정치 주체는 국왕과 사대부라고 생각했다. 정조는 자신의 호를 만천명월주인옹이라고 지었다. 나는 달이고 너희는 개울이다. 나는 1만 개의 시냇물과 밝은 달의 주인이다. 나라의 중심이 국왕이라는 말이다. 홍재는 홍우일인재의 준말이다. 즉 한 사람으로부터 넓혀간다는 뜻이다. 국왕으로부터 넓혀간다는 말이다. 국왕이 선하면 백성이 선해지고 국왕이 열심히 일하면 모든 백성이 부지런해진다는 의미다. 수원에 홍제도서관이 있다.